르노 마스터 캠핑카 중고 차량 네 대 보여드릴게요. 이십이 년 사월 출고분이고요. 견인고리가 있어요. 회전 시트가 되어 있고 사 인승입니다. 오천사백만 원 드립니다. 화이트 색상이고요. 이십이 년 삼월 출고분입니다. 도메틱 디씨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고정변기에 고정 샤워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역시 사 인승이고요. 전동 스텝 있고요. 오천삼백오십만 원이고요. 가변형 샤워실이고요. 역시 사 인승이고요. 회전 시트 되어 있고요. 수동 스텝이고요. 가격은 사천이백만 원입니다. 십오 인승 기반의 마스터 캠핑카고요. 이십일 년도 출고분입니다. 마스터 밴보다 육십 센티미터가 더 길어요. 더 넓게 쓰실 수 있어요. 회전 시트와 사 인승이고요. 이 열이 아주 편해요. 고정 변기에 고정 화장실 있고요. 냉장고가 무려 백삼십 리터예요. 오천구백만 원입니다. 나인 캠핑카에 방문하시면 중고 차량도 있고 에스티원 신차 상담 가능합니다.